블랙헤드 없애려면 스크럽제도 아무거나 쓰지 마세요. 최근 미세 플라스틱 대체를 위해 다양한 식물성 스크럽제를 사용하고 있죠. 대표적으로는 호두 껍데기를 사용한 스크럽제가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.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스크럽제는 배석세포라는 거예요. 배석세포는 배의 세포벽이 단단하게 굳어서 고정된 조직으로 배를 먹을 때 입안에서 까끌까끌하게 느껴지는 게 바로 배석세포예요. 스크럽제로서의 배석세포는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요. 자세히 보면 모양이 일정하지는 않은데 품질 유지가 어렵다고 해서 이거를 단점으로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지만 이것 때문에 오히려 더 내추럴하게 느껴지기도 하죠. 배석세포 분말을 포함해 만든 각질 제거제는 호두 껍질 각질 제거제보다 각질 제거 효과가 2.2배가량 높고 모공 크기를 작아지게 하는 효과는 1.5배 정도 더 높았다고 해요. 또 호두 껍질 각질 제거제에 비해 마찰력이 낮아 부드러운 각질 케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아직 많이 사용되고 있는 원료는 아니지만 잘 기억해 두시면 효과는 더 좋고 자극은 더 적은 스크럽제를 고를 수 있겠죠.